역사 속 전투 이야기, 역전의 용사.
그것도 뭐야?
아, 이거보단 나. 아,
왜?
아 이걸 하면 내가 현타가 와요, 여러분. 현타가. 오프닝에서부터 현타가 오면 안 되잖아요, 사람이. <laughs> 그러니까 제발. 제발 이거, 이거 괜찮아. 이거, 오케이. <laughs>
오늘은 어떤 전투로 가볼까요?
오늘은 살라미스요. 지난번에 말씀드린 살라미스.
마라톤 끝나고 펠로폰네소스 갔다가 다시 롤백한 이유가 있어요?
네. 마라톤에서는 제가 어, 뭐에 초점을 맞췄었냐면은 당시 전투를 치렀던 병사들이 어떤 느낌이었고 어떤 심리 상태였을까라는 걸 제가 제 나름대로 한번 봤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제가 알키비아데스 얘기하면서 리더십에 관한 얘기를 했잖아요. 근데 먼저 알키비아데스의 리더십을 얘기한 다음에 데미스토클레스에 대한 리더십을 얘기하고 싶었어요. 왜냐하면은 알키비아데스의 리더십과 데미스토클레스의 리더십은 전혀 달랐는데 저는 먼저 알키비아데스의 리더십을 얘기하고 싶었거든요. 무슨 문제가 있었을까? 그래서 좀 롤백을 했어요. 근데 뭐 비슷해. 비슷해 다. 그, 그냥 다 그, 그 근처 얘기니까 전, 전, 전 그렇게 생각했어요.
마라톤 전투에서 페르시아가 패하고 다시 또 이를 갈았잖아요.
네. 그렇죠. 이 전쟁 준비를 해야죠. 아주 형편없게 당했으니까 이제 이 차 침공을 해야 되는데 이 차 침공을 하기까지가 십 년이 걸렸대요. 왜냐하면 다리우스 일 세가 일단 죽고 나니까, 여러분 이거 봐. 일단 대제국의 황제가 죽었단 말이야. 그럼 역사 속에서 항상 대제국의 황제가 죽을, 죽었을 때 일어나는 일 뭐겠습니까? 곳곳에서의 반란이겠죠. 이 곳곳에서의 아니나 다를까 반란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이거를 진압하는데 십 년이 걸렸다고 하더라고요. 이집트에서의 반란을 진압하는데 참 고생이 많았다고 해요. 그래서 하여튼 반란을 진압하는데 십 년이 걸렸고, 이 아버지의 유지를 받던 게 우리가 영화 삼백에서 잘 알고 있는 크세르크세스. 난 항상 관대하다고 얘기했던. 아무튼 이 사람이 이제 전 제국으로부터 이제 명령을 내리죠. 제국이 나아가는 길을 위해서 너네가 이제 군대도 보내고 물자도 보내라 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고대 그리스의 역사가 이제 헤로도토스의 역사서, 역사라는 그 책에 보면은 백 종류가 넘는 무기를 지닌 백 개의 종족으로부터 무려 백만의 군대가 왔다.
다 백이네.
이건, 예, 이거는 이제 라임을 탄 거지, 한마디로. 헤로도토스가 라임을. 뭐 이런 거죠. 백 종류, 어, 백 개 종족, 백만, 막 이렇게 한 건데, 이거는 거짓말이겠죠, 사실. 전근대 사회에서의 전쟁이라는 건 백병전이잖아요.
그 다음에 그렇다면 이 백병전이라고 하는데 여러분들 백병전 창을 쓰거나 도끼를 쓰거나 칼을 쓰는 것 혹은 활을 쓰는 것, 이런 것들을 하려면 그냥 농민을 아무나 불러다 못합니다. 쉽게 말해서 전문 전사 집단이 있어야 되죠. 이 전문 전사 집단을 조직하는 게 전근대 사회에서 쉬웠을까? 어려웠을 거예요. 학자들이 뭐라고 얘기하냐면은 역사학자들이 백만까지는 아니지만 이십오만은 충분히 넘었을 거다. 단 그 이십오만이 전부 다 전투병력은 아니었을 거다라는 얘기를 하죠. 근데 저도 이 이십오만도 많다고 생각해요. 사실 제 개인적으로는. 제 개인적으로는 한 십만 정도 되지 않았을까? 십만 중에 보급한 애들이 한 육만, 그 다음에 전문 전, 전사 집단이 한 사만 정도 되지 않았을까? 저는 개인적으로 조심스럽게 한번 추측을 해봅니다. 그래도 일 차 침공의 이만 오천에 비해서는 훨씬 많은 숫자죠. 근데 페르시아는 이제 일 차 때는 그냥 이렇게 육군만 왔고 이제 뭐 해군도 왔는데 이렇게 가다가 갔죠. 근데 이 두 번째 침공에서는 해군을 가지고 승부를 보려고 했던 것 같아요. 사실 페르, 페르시아 자체는 해군이 그렇게 별 볼 일 없었는데 페르시아의 속국들, 페니키아, 이집트, 이오니아 얘네들은 좀 해양 쪽으로 좀 그래도 한 가닥 한 애들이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쪽에서 무려 천이백 척의 함선을 동원을 했습니다.
그러면 크세르크스가 가장 먼저 한 일은 뭐예요?
이게 대규모 병력이 가야 되잖아요. 대규모 병력이 가야 되는데 가장 먼저 해야 될 일이 뭐냐면 도로망의 재정비예요. 당시 페르시아 제국이 엄청난 도로망을 갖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 그리스 쪽으로 가는 도로망을 정비합니다. 그리스로 가는 길목이 있었죠. 이게 헬레스폰트 해협인데 이 헬레스폰트 해협이 길이가 일 점 삼 킬로미터예요. 제가 예전에 터키 갔을 때도 한번 본 것 같은데 <laughs> 여기가 본 것 같은데 아, 물살이 엄청 세요. 여기가. 이거 여기를 건너야 돼. 여기를 건너야 되는데 이게 대제국이잖아. 아, 여기다 뭐냐? 부교를 놔버린다고. 다리를 놔버려요. 여기다가. 다리를 쫙 놔서 다리를 놓고 탁 가고. 야, 이게 일 점 삼 킬로미터 얼마 안 되는 것 같지만 일 점 삼 킬로미터 그것도 강이 아닌 바다에다가 물살이 센 바다 위에다가 부교를 놓는다는 건 엄청난 일입니다. 여러분들 지금 그림에 보면은 그 부교만 나와 있죠? 아니에요. 여러분들 그렇게 놓으면 안 돼요. 제가 이 그림은 일러스터한테 의뢰를 했을 때, 어, 역사서에서 나와 있는 그, 거, 그거대로 묘사한 그림이었는데 나중에 생각을 제가 요 원고를 쓰면서 생각을 해보니까 아, 이 그림이 틀렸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물살이 이쪽에서 막 가요. 부교를 놨어요. 당연히 어떻게 해요? 떠내려가겠죠. 그러니까 뭐야? 반대쪽에서 배가 받쳐주고 있어야 돼요. 계속해서 돛을 펴서 군대가 다 지날 때까지 노를 저으면서 지탱을 해줘야지 군대가 지나가는 것 같아요. 제 생각엔 그래요. 그 다음에 또 이거 있죠. 뭐 크세르크세스가 갈 때 갑자기 뭐 이 해협에 파도가 치니까 야, 내 말을 안 듣는다. 그러면서 가서 뭐 채찍으로 바다를 쳐라. 근데 이거는 그냥 지어낸 얘기 아닐까요, 혹시? 나는 그렇게 생각하는데, 제정신인 <laughs> 사람이 아무리 아무리 자기가 황제인데 제정신이라고 야, 쳐라. 뭐, 그러니까 이건 있을 수 있겠지. 부하들 앞에서 내 의지가 이렇게 결연하다는 걸 보여줄 수는 있겠죠. 보여줄 수는 있겠는데 그렇다고 이렇게 수준 낮은 방법으로 <laughs> 보여줄까? <laughs> 전 약간 그게가, 이건 궁예잖아요. 누가 기침 소리를 내었는가? 뭐 이거잖아요. 이거죠. 어? 누가 누, 왜 물살이 출렁이는가? 이거잖아요. 그래서 이건 조금.
페르시아가 이렇게 준비하는 동안 그리스는
그리스도 바보는 아니었죠. 그리스도 분명히 페르시아 다시 온다. 바, 다시 온다 해서 십 년 동안 페르시아의 움직임을 예의주시한 건 맞아요. 그리스 각 도시국가에서 뭐 상인들도 있고 그랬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많이 뭐 첩, 그러니까 예전에는 상인들이 첩자가 많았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보내서 페르시아를 예의주시했는데 십 년 만에 페르시아에서 대규모 병력 이동이 감지가 되니까 이거 아이고 큰일 났다. 그래서 회의하자 모이자 그랬거든요. 근데 여러분 그거 아세요? 지금도 봐도 그리스가 그렇게 넓은 곳이 아니잖아요. 근데 당시에 그리스에 도시국가가 칠백 개가 있었대요. 그러니까 동네 하나면 다 국가로 쳤나 봐, 사람들이. 근데 야, 지금 큰일 났으니까 회의에 참석하라 해서 코린트에서 회의를 열었는데 참석한 국가는 삼십 개 정도밖에 없었대요. 그만큼 이때 당시에도 뭐예요? 그리스는 도시국가로서 대단히 심하게 분열되어 있었다. 근데 아무튼 이제 뭐 제대로 뭐 준비가 안 됐어요. 아, 이제 페르시아 올 때 어떡하지? 다 탁상공론하고 있는데, 근데 역시 난세의 영웅이 나오죠. 이때 난세의 영웅이 누구냐면 테미스토클레스예요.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린 데미스토클레스인데, 이 테미스토클레스가 어떤 사람이냐? 마라톤 전투에도 참전했던 사람이에요. 그래서 한때는 뭐 아테네 집정관도 지낸 바가 있다고 하는데, 이때 마라톤 전투 끝난 다음에 우리가 전쟁이 이겼다 다 환호하고 있었겠죠. 근데 테미스토클레스는 혼자 걱정하고 있었대요. 무슨 걱정을 했느냐? 이런 걱정이죠. 만약에 우리가 마라톤에서 승리하지 못했다면 어떻게 됐을까? 또 하나, 우리가 마라톤에서 승리하고 제때 아테네로 돌아오지 못했다면 어떻게 됐을까? 이런 고민을 하는 거죠. 또 하나, 분명히 페르시아에서 다시 온다. 그렇다면 또 우리 영토에 끌어들여서 우리가 싸워야 되느냐? 아니면 우리 영토에 오기 전에 우리가 쟤네들을 작살내야 되느냐? 깊은 고민에 빠진 거죠. 그렇다면 뭐예요? 가장 좋은 건 우리 영토에 닿기 전에 바다에서 막아야 한다 라는 결론을 내렸대요. 그러기 위해서는 뭡니까? 해군을 양성해야 된다라는, 어떻게 보면 대단히 상식적인 판단을 내렸죠. 근데 이런 생각을 한 건 테미스토클레스뿐만 아니었을 거예요. 제가 이야기는, 이 이야기는 조금 이따가 다시 한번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그러면 그리스도 바다가 바로 앞에 있는데 해군을 그리스도 만들면 되잖아요.
네. 네. 문제는 뭡니까? 이거죠. 이거. 돈이에요. 돈. 돈. 왜냐하면 육상에서의 전문 전사 집단을 양성하는 것보다 해군을 양성하는 게 훨씬 어렵습니다. 다 아주 쉽게. 당시에 가장 해군 함선 중에서 가장 일반적인 게 삼 단 노선입니다. 근데 이 삼 단 노선 한 척을 만드는 데 비-, 드는 비용이 평범한 그리스 아테네 시민의 삼십이 년치 연봉이 필요합니다. 배 한 척 만드는데. <laughs> 아무튼 엄청난 돈이 들어가는데 테미스토클레스가 한번 계산해봤어요. 엄청난 페르시아의 함선이 몰려왔을 때 우리가 저걸 막으려면 최소 얼마가 필요하다? 이백 척의 군함이 필요하다. 군함만 필요해요? 이 군함을 정박시키고 정비할 항구도 필요하죠. 그 다음에 뭐예요? 당신은 뭡니까? 갤리선이니까 전부 다 노져야 되잖아요. 노군이 사만 명이 필요한 거예요. 이래야지만 겨우 페르시아군을 바다에서 막을 수 있을까 말까 하다. 여러분, 더 중요한 건 페르시아는 제국이니까 각 제국에서 배를 보내주잖아요. 그럼 그 배에서 배 노젓는 애들은 노예가 많았단 말이지, 페르시아 같은 경우는. 하지만 그리스는 노예의 비중보단 전문 노군, 시민들이 많았어요. 얘네들의 권리를 또 보장해줘야 된단 말이지. 그러니까 차원이 달라버려요. 이 테미스토클레스가 우리는 페르시아를 막기 위해서 해군을 양성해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이, 그리고 얼마만큼 양성해야 되느냐, 이백 척이 필요합니다. 라고 하니까 다들 뭐라고 그래? 어, 말도 안 돼. 열 척 갖기도 힘들어. 캔슬 이래버렸다고. 네 의견은 그냥 abort 이렇게 시켜버렸다고요. 그러니까 이 테미스토클레스가 좌절하죠. 아, 이게 돈 때문이구나. 근데 때 맞춰서 기원전 사백팔십삼 년에 아테나 인근에서 이제 은광이 하나가 터지죠. 은광이 뻥 터져요. 그러니까 뭐예요? 많은 보수파들이 있을 거 아니야. 이거 우리 은광이 터졌으니까 우리 이렇게 해서 우리 공평히 나눠 갖자고 해요. 헬라인들한테. 헬라인. 헬, 그러니까 예를, 예를 들어서 그리스 시민들이 헬라인이라고 해요. 헬라, 헬라, 헬라인들한테. 근데 여기서 테미스토클레스 다시 한번 하죠. 아니다! 이거 그렇게 나누지 말고 이 돈으로 우리가 해군을 양성해야 된다고 끝없이 시민들과 의회를 설득해요. 끝없이 설득합니다. 그래서 승인을 받습니다. 그래서 이백 척을 만들려고 했고, 놀랍게도 여러분들 페르시아가 침공하기 전까지 거의 이백 척에 가까운 백팔십 척을 만들어요. 그리고 이 상태에서 페르시아가 쳐들어왔는데 일부는 해상으로 일부는 육상으로 오죠. 육상으로 왔던 게 그 유명한 영화 삼백의 얘기죠.
그러면 삼백 얘기 좀 잠깐 해볼까요?
네. 싫어요.
왜?
삼백 얘기는 너무 많이 했어.
아, 왜?
<laughs> 아, 나 바쁜데. <laughs> 삼백 얘기는 나중에 한번 할게요. 제가 따로. 음, 왜냐하면 삼백 얘기를 하면서도 중요한 게 뭐냐면은 과연 레오니다스의 그런 식의 사나이의 심금을 울리는 그런 리더십이 과연 맞는 리더십인지는 제가 조금 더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아서 그래요. 그래서 삼백은 나중에 기회가 되면 제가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러면 이제 드디어 살라미스 해전이 시작이 되잖아요.
네. 네네.
그러면 그 해전에서 붙은 함선들에 대해서 좀 얘기 좀 해주세요.
그렇죠. 이제 아까 말씀드린 갤리선이죠. 가장 보편적인 게 삼 단 노선, 그러니까 trireme이라고 하는 건데, 이건 뭐 그리스나 페르시아나 마찬가지로 가장 기본적이었습니다. 보통 당시는 갤리선 뭐예요? 그러니까 들이받는 거잖아. 충각전법이기 때문에 앞에 뭐 뾰족한 것도 나와 있고 그런 건 뭐 여러분들 다 아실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건 있어요. 삼 단 노선이라고 해서 노가 삼 단으로 돼 있냐 이런 것도 있지만 중요한 건 뭐냐면 노를 젓는 사람이 몇 명이냐, 이게 단수예요. 노는 세 개가 나와 있는데 노, 이 노를 젓는 애가 다섯 명이다. 그럼 오 단 노선이에요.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하더라고요.
저는 이 층으로 나누.
나도 그렇게 처음 생각했어. 나도 처음 그렇게 생각했는데 그 전문 서적을 보니까 그게 아니라고 사람 수에 따라서 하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면 배 한 척당 뭐 물론 크기에 따라 다르겠지만 보통 한 몇 명이?
네. 네. 보통 백오십 명에서 이백 명 정도. 노꾼만. 노꾼만. 근데 사실 노꾼이 충격을, 충각을 한 다음에 만약 적병이 넘어오잖아요. 그럼 노꾼들도 싸웠다는 얘기가 있더라고요. 뭐 당연히 싸워야지, 노꾼들도. 그런 얘기가 있고. 그 다음에 선원은 한 열 명 정도, 전투병은 한 열다섯 명 내외. 근데, 네, 근데 일단은 이거야. 받아서, 여러분 그냥 받아서 딱 받으면 막 올라가는 경우도, 그런 경우도 있고요. 받고서 빠지는 경우도 있대요. 받고, 근데 빠지는 건 쉽지 않았을 것 같은데, 근데 받고서 빠졌을 때, 빠-, 받고 빠지면 나무로 된 배니까 구멍이 크게 났잖아요. 그리고 한 번 잘못 받으면 재수 없으면 뭐 꺾어지기도 하고 그래서 뭐 잘만 받으면 침몰시킬 수 있었대요. 그리고 이, 이, 여러분 생각해봐요. 우리, 우리 배가 옆구리를 받쳤어. 어 이러고 있는데 저쪽에서 애들이 칼 들고 넘어와. 싸울 생각, 싸울 생각 들었어요? 물론 싸우겠죠. 근데 이미 거기서 좀 많이 좀 전세가 기울어졌을 거고. 그리고 당시에 배가 뭐냐면 배의 제작 기술이 그렇게 많이 발달할 때가 아니잖아요. 그리고 대부분 배가 소나무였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일단은 받치면 대부분 침몰했었나 봐요. 페르시아군 역시 그리스하고 운영 방식은 비슷했는데 페르시아군은 이제 이 단 노선, bireme이라고 하는 이 단 노선도 많이 썼다. 그리고 주로 페르시아의 전법은 붙어서, 물론 받는 것도 있지만 붙어서 이제 보병들을 올려가지고 백병전하는 게 주 전법이었다. 이렇게 얘기를 하네요.
자, 이제 페르시아와 그리스의 함선을 알아봤는데 그럼 이제 붙는 겁니까?
네. 아, 이제까지 없었던 사상 최대의 해전이 벌어집니다. 바로 살라미스 해협에서. <laughs> 궁금하시죠? 다음 시간에.